자, 문제 십삼 번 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이 자, 문제 십삼 번에서는 어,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옳지 않은 걸 물어봤는데 요거는 좀 개념이니까 여러분들한테 개념을 정확하게 알려주려고 한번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자, y는 로그 이의 x를 그려보면 로그 이의 x는 기본 형태를 먼저 말해볼게, 얘들아. 로그 이의 x는 증가함수니까 이니까 그러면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고 로그 함수는 일, 이, 삼, 사에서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 요렇게 오른쪽을 차지하는 그래프를 그리셔야 돼요. 요렇게 그리셔야 돼요. 무조건. 알겠죠? 그런데 지금 x축으로 한 칸 평행 이동하고 y축으로 두 칸 평행 이동한 그래프예요. 알겠죠? 그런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 자, 우선 로그에 마이너스 붙인 이의 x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 얘는 무슨 대칭을 한 거냐면 어, x축 대칭을 한 거예요. 왜? Y의 부호가 변했잖아. Y의 부호가 변하니까 x축 대칭을 한 거죠. 요걸 접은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 거냐면 요렇게 생겨야 되는 거죠. 요렇게. 그리고 x축으로 한 칸 평행 이동한 거니까 점근선이 일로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일, 여기가 일이 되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점근선 일이 되는 거고, 그쵸? 그리고 그리고 두 칸 이동, 이렇게 평행 이동한 거야. 두 칸 이동. 그래서 요렇게 x축 여기 있는, 요렇게 지금 그려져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가 원점이고 일이 점근선인 거고 이, 이가 위로 두 칸 평행 이동한 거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요렇게. 자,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일 번. 점근선의 방정식은 이거는 누구 평행 이동인지 다 보여줬죠? 알겠죠? 자, 일단 이걸 가지고 일 번 볼게요. 일 번. 자, 일 번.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일이다. 점근선의 방정식 x는 일이다. 맞아, 안 맞아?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 이 번. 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x가 증가할수록 y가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죠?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말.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 맞죠? 삼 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는 자, y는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의 플러스 이가 그래 y는 x 대칭이다. 그러니까 지금 역함수나 물어보는 거야. 역함수. 그럼 얘 역함수를 한번 찾아볼 수 있어야겠지. 그럼 역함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역함수. 역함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야. 알겠죠? 그럼 요거 역함수 한번 구해보면 역함수를 구하는 과정 일 번. x랑 y랑 자리 바꾼다. 자, 일 번 시작. x랑 y를 잘 바꾸는 거니까 x는 로그 마이너스 이에 y 마이너스 일 가로치고 더하기 이렇게 생긴 거죠. 그렇죠? 그럼 얘를 가지고 얘랑 이렇게 평행 얘를 이렇게 이항시켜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로그 이에 y 마이너스 일이죠. 요거 됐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이제 어, 바꾸는 거니까 이에 x 마이너스 이 제곱은 마이너스를 얘한테 붙여볼까요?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보면 되겠죠? 그럼 이에 마이너스 x 이렇게 하고 얘는 그러면 y 플러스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y는 가로치고 얘 뭐야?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이렇게 x 마이너스 이 하고 얘 넘어가면 되는 거니까 더하기 일. 자, 보세요. 삼 번에 자, y는 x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의 그래프와 대칭이다. 맞아 안 맞아? 맞는 말이죠. 맞는 말. 역함수 구했더니 이게 나오는 게 맞죠? 따라서 참. 자, 사 번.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는 사, 삼을 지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원점 대칭 이동은 x축을 한번 접고 y축을 한번 접어 이거야. 자, 그래 얘들아 봐봐. x축을 한번 접어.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겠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겠죠. 요렇게, 이렇게 생겼겠죠. 그걸 다시 어떻게 잡아? 그걸 다시 y축으로 접어. 그럼 요렇게 생긴 거야. 요렇게, 이렇게 생기는 거야. 그럼 요렇게 생긴 게 최종적으로 원점 대칭 이동한 거야. x축으로 접고 그걸 다시 이렇게 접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접으면 이렇게 되는데 얘가 지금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사, 삼을 지날 수 없지. 따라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고. 자, 오 번도 볼게요. 오 번도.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자, y는 이분의 일 x의 그래프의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다. 한번 볼게요. 자, 오 번에서 자, y는 자, 로그에 이분의 일의 x가 있는데 요거 이분의 일 x를 얘들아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요 마이너스 일 제곱 앞으로 빼. 그럴 수 있잖아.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의 이의 x가 된단 말이지. 얘를 가지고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 넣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니까 이항하고 이항, 이거 대칭이동, 대칭이동, 평행이동 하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x축으로 한 칸 가시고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가시고 하면 얘가 돼, 안 돼? 되잖아. 이 그래프가 똑같이 나오는 게 맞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참이 된다라는 거지. 참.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서는 사 번이 틀렸다라고 보실 수 있다는 거지. 이해되시죠?